주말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도시의 소음과 분주함에서 벗어나 자연의 품으로 떠나는 것을 선호합니다. 특히 봄철에는 따뜻한 날씨와 만개한 꽃들 덕분에 등산을 즐기는 이들이 많아집니다. 등산은 신체의 여러 근육을 단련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탁월한 활동입니다. 하지만 등산은 또한 잘못된 방법으로 실시될 경우 부상을 초래할 수 있어 올바른 준비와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안전하고 건강하게 등산을 즐기기 위한 자세한 가이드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등산 전 준비운동의 중요성. 등산을 시작하기 전 준비운동은 필수적입니다. 적절한 준비운동은 근육을 활성화시켜주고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주며 부상의 위험을 현저히 낮춰줍니다. 약 10분간 진행하는 다양한 스트레칭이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다리 스트레칭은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고 긴장을 풀어주는 데 이상적입니다. 한쪽 다리를 약간 들어 편안한 자세로 세우고 반대쪽 다리는 쭉 펴서 각 동작을 15에서 20초 동안 유지하며 반복합니다. 이러한 스트레칭은 근육을 풀어주고 혈류를 증진시켜 산행 중 근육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걷기 방법과 보폭 조절. 등산 시 걷기 방법은 부상을 방지하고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위해 중요합니다. 특히 보폭을 너무 크게 잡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큰 보폭은 무릎에 부담을 주어 관절염이나 반월상 연골판 손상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내리막길에서는 보폭을 줄이고 천천히 걸어야 하며 무릎이 지면에 직접적인 충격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평지에서 걷는 것과 달리 경사진 코스에서는 더 자주 쉬어가며 체력 분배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등산 스틱의 활용. 등산 스틱은 등산 시 꼭 필요한 장비 중 하나입니다. 등산 스틱의 사용도 무릎 부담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등산 스틱은 미끄럼 방지 및 균형 유지에 도움을 주며 특히 내리막길에서는 스틱을 조금 더 길게 조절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틱을 사용할 때는 팔꿈치가 직각을 이루도록 길이를 조절하고 평지에서는 스틱을 뒷발보다 약 20에서 30cm 뒤에 찍는 것이 좋습니다.
오르막길에서는 스틱을 2개 사용하여 무릎에 가해지는 부하를 줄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등산 후 회복 프로세스. 등산 후에는 적절한 회복 프로세스를 거쳐야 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과 근육 마사지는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빠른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특히 온찜질은 피로한 근육과 관절에 휴식을 제공하고 혈류 증진을 돕습니다. 만약 산행 후 무릎이나 다리에 지속적인 통증이 있다면 전문가의 진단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부상을 초기에 적절히 관리하면 장기적인 건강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등산은 단순한 여가 활동이 아니라 체계적인 준비와 주의가 필요한 운동입니다. 올바른 준비와 실천을 통해 등산은 건강을 증진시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주말 등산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이러한 팁들을 활용하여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